예수님께서 예고하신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시는 날 새벽에 예수님의 부활을 가장 먼저 목격했던 로마 병사들, 자기들이 창으로 찌르고 못으로 박아서 죽였던 그 예수가 부활한 모습을 보고는 일부의 병사들은 쇼크 상태에 빠져서 할 말을 잊은 채 죽은 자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또 일부는 로마 병사이면서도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그에게서 큰 돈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을 왜곡하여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병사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가장 먼저 부활 예수님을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는 처음에는 빈 무덤을 보고 제자들에게 달려가 무덤이 비었습니다 라고 알려줍니다. 그 빈 무덤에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다시 돌아온 막달라 마리아는 역시나 빈 무덤임을 확인하고는 돌아가 버린 베드로와 요한과 달리 또 한 번 그 무덤 안을 들여다봅니다. 그 무덤 앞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에게 다시 달려가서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전합니다. 제자들은 또다시 달려와서 무덤이 비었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다고 전하는 막달라 마리아의 그 기쁜 소식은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들은 척도 하지 않습니다. 빈 무덤이 되었다고 말할 때는 베드로와 요한이라도 뛰어나와서 무덤까지 달려갔었지만 예수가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막달라 마리아의 그 말에는 어느 누구 하나 귀를 기울여 주지 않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빈 무덤을 보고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 버린 것처럼 엠마오 출신의 두 제자들은 다른 제자들처럼 결국 고향 땅 엠마오로 돌아갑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조금 느긋하게 걸어가면 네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점심 먹고 출발하면 엠마오에 도착하면 저녁 식사를 해야 될 타이밍이 됩니다.
기대했던 예수의 죽음에 낙심하고 절망한 제자, 빈 무덤을 확인하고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것을 믿을 수 없었던 엠마오 출신의 두 제자는 결국 고향 땅 엠마오, 자기 삶의 기득권이 있고 자기 삶의 터전이 되는 엠마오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혹시 이 두 제자처럼 엠마오로 돌아가 본 적은 없습니까? 내가 기대했던 예수님이 아니야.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야. 그렇다면 하나님이 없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며 나의 원래의 삶으로, 엠마오의 삶으로 돌아가 버린 적은 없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혹시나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 똑같은 모습은 아닌가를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무덤 앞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막달라 마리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 앞에 가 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막달라 마리아 앞에 짠 나타나서 내가 부활한 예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무덤을 다시 들여다볼 때 뒤에 딱 돌아서는 순간 뒤에 있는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이때만 해도 막달라 마리아는 그가 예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막달라 마리아는 눈앞에 예수님을 마주하고서도 예수님을 예수님이라 인정하지를 못하고 인식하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막달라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압니다. 오늘로 말하면 공동묘지 관리인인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 그에게 말합니다. 동산지기시여, 당신이 우리 예수님의 시체를 어딘가 치웠다면 다시 갖다 주든지 나에게 가르쳐 주세요. 내가 가져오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눈앞에 서 있는 예수님을 부활 예수로 알아보지를 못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한마디 하십니다. 마리아야. 예수님이 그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줄 때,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들을 때 막달라 마리아는 그제서야 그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앞에 아무리 서 있들, 있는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손안에 성경으로 아무리 있어도 그것을 그저 바라보기만 한다면 동산지기인 줄 알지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인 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성경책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줄 때, 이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되돌아올 때, 현태가, 용도야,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라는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때에 그때야 비로소 영적인 눈이 깨어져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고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엠마오 마을로 가던 제자들도 막달라 마리아와 이런 면에서 똑같은 일을 체험합니다. 십 킬로미터나 되는 산길입니다. 두 제자들이 걸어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두 제자와 함께 그 엠마오로 가는 길에 동행하십니다. 성경에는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서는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활 예수님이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님이 부활해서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대로 묵상을 한다면 이 두 제자는 눈이 가리어져 있습니다. 육신의 눈이 가리어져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영의 눈이 가리어져 있습니다. 영의 눈이 가리어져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이유가 자기 자신의 기준으로 예수님을 아직까지 기대하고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삼 일 전에 죽었어. 예수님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라는 자기의 영의 눈이 가리워져 있으니 옆에 가시는 부활 예수님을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라고 생각조차 못하는 겁니다. 이 두 제자 마음속에 아, 예수님이 오늘 부활하신다 하셨는데 내 옆에 안 오시려는가? 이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예수님을 알아볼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은 죽었어. 그걸로 끝이야. 나는 절망했어. 낙심했어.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 내 삶을 다시 살아야 돼. 우리 가족들에게 난 미안한데 어떻게 돌아가지? 가서 뭐라고 말하지? 이런 고민에 빠져 있으니 부활 예수가 동행해도 두 제자는 예수님을 알아볼 수가 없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는 길에 제자들에게 하나하나 가르쳐 줍니다.
성경을 가르쳐 주십니다. 풀어서 지금처럼 설교를 해주십니다. 그러면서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향하여 질책도 하십니다. 믿음 더디게 믿는 자들이여 라며 질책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두 제자를 향하여서 이 믿음 없는 자들아 라고 꾸중하시지 않으시고 이 더디 믿는 자들아, 믿음이 더딘 자들아 라고 질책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지금 왜 너희 기준으로 나를 믿느냐? 왜 편향된 믿음을 가지고 믿느냐? 왜 자기 중심적인 신앙으로 나를 믿느냐라고 예수님은 이 두 제자를 질책하고 있는 겁니다. 왜 지금 믿지 못하고 나중에 믿게 되느냐? 질책합니다. 예수님은 창조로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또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넘어서서 승천과 재림, 심판과 구원에 이르기까지 성경에 있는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내용들을 이 두 제자에게 길 가는 동안 상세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는 엠마오 마을에 들어가셔서 그 제자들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하십니다. 식사하는 중에 그 받은 떡을 가지고 축사를 하십니다. 그리고 떼어서 두 제자에게 줍니다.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장에서 나를 기억하라며 이것은 내 살이다, 이것은 내 피다 하며 떡과 잔을 축사하시고 나누어졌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먹게 하는 성찬식이 기억나게 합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이 주신 그 떡을 베어 물 순간 그제서야 눈이 밝아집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 생명의 떡, 그 생명의 떡이 바로 이분이구나라는 것을 순간 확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예수님은 이제 더 이상 눈앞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때 두 제자가 자기들끼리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예수님으로부터 성경 말씀을 들을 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더냐? 우리가 예수님이 주신 그 생명의 떡을 먹을 때 영안이 열리지 않더냐? 이렇게 서로에게 체험을 이야기합니다. 마음이 이렇게 뜨거워졌습니다. 언제? 예수님을 그저 바라볼 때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믿음이 더딘 자들아, 이렇게 질책당했던 두 제자가 말씀을 듣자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저녁 식사를 한 시간입니다. 해가 넘어간 시간입니다. 엠마오에서 예루살렘까지 이 두 제자는 그 저녁 시간에 다시금 되돌아옵니다. 밤길을 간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산길을 넘어온다는 것 역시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두 제자, 마음이 뜨거워진 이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그 감격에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면 어디로 가신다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부활하시면 갈릴리에 먼저 가시겠다고 수차례 이야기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도 제자들에게 가서 부활하신 예수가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 갈릴리로 가신다고 전하라는 천사들의 명령을 받아서 전하기도 했습니다. 엠마오로 있던 두 제자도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를 원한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갈릴리로 가야 됩니다. 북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엠마오에 있던 예수님을 만나 뜨거운 마음을 체험한 이 두 제자는 갈릴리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갑니다. 예루살렘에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나와 똑같은 저 열한 제자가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저기 있는 겁니다. 나와 똑같은 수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낙심하고 있는 곳이 바로 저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엠마오에서 뜨거운 심정을 체험했던 두 제자는 갈릴리로 달려가는 것을 미루고 예루살렘으로 그 밤에 산길을 뛰어서 예루살렘으로 뛰어갑니다. 열심히 열심히 뛰어갑니다. 아마 마가의 다락방으로 다시 뛰어간 것 같습니다. 그곳에 갔더니 열한 제자들이 그곳에 모여 있습니다. 갔더니 마침 시몬 베드로가 그 열한 제자들을 모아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열 제자가 그 베드로의 말을 믿었겠습니까? 믿지 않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해도 믿지 않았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와서 내가 만났다라고 말을 해도 믿지 않습니다. 왜 니한테만 나타나는데? 정말 예수님이 부활했다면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라 나에게도 찾아와야지. 왜 베드로 너에게만 나타나는데 우리는 제자가 아닌가? 나머지 열 제자들도 자기들 눈앞에 나타나지 않은 예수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찰나에 엠마오에서 그 밤에 두 제자가 달려와서 자기들이 엠마오로 가는 중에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이 성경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이 떡을 떼어 축사하시고 우리가 줄 때 그 떡을 먹는 순간 예수님인 줄 알았다. 마음이 뜨거워져서 우리는 지금 갈릴리로 가지 아니하고 너희들에게 예수 부활 소식을 전하려고 이렇게 이 밤에 예루살렘으로 달려왔다. 나는 우리는 부활 예수님을 만났다. 부활 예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우리 함께 부활 예수님을 만나러 갈릴리로 가자 이야기를 합니다. 열 제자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제는 베드로도 아무 말을 안 합니다. 야, 나도 만났어. 맞다니까. 믿어야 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부활 예수를 만났다고 이야기를 했으면서도 엠마오에서 만난 두 제자가 와서 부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하니 베드로도 입을 다물어버리고 열 명의 사도도 입을 다물어버립니다. 못 믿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낙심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낙심하고 절망하고 자기의 삶에서 허우적거리는 엠마오 마을의 두 제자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히 나타났을 때는 막달라 마리아도 엠마오 마을의 두 제자도 예수님을 부활 예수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영안이 열려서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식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삶 속에 역사하신다고 믿고 계십니까? 혹시나 막달라 마리아처럼 삶과 죽음의 경계선에서 허덕이고 있지만, 성경을 날마다 보고 있지만, 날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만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심령을 날마다 두드리고, 두드리고 계시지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못하고 있는 적은 없었습니까? 엠마오 제자처럼 삶의 힘이 들어, 믿음의 힘이 들어 고향으로 돌아가 버리는, 원래의 삶으로 되돌아가 버리는 그런 때는 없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항상 임재해 계십니다.
아멘.
임재해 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하는 방법은 말씀으로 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에게 나타내 주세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에게 기적을 보여주세요. 이것은 우리 기준으로 믿는 겁니다. 예수님의 기준은 이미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그 말씀에 귀를 열고 예수님, 예, 그러겠습니다. 순수하게 받아들일 때에 예수님과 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 시작, 은혜로우신 하나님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시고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일방적으로 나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기도로 예수님과 대화하는 과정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는 겁니다.
아멘.
신앙생활을 뜨겁게 하기를 원하신다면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그 뜨거움을 체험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로 대화하는 뜨거움을 체험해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부활 예수님과 대화합시다.
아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부활 예수를 그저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의 근원이 되도록 그 말씀을 우리가 먹읍시다. 예수님이 떼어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 이용도 목사 입술을 통해서 떼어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을 그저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먹어야 됩니다. 그리할 때 우리의 영안이 열리고 말씀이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됩니다. 부활 예수의 말씀을 만나고 먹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 뜨거워진 마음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부활 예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증인의 삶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뜨거운 마음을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은 부활 예수를 증언하라는 겁니다. 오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열한 사도들에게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전한 모습을 기억합시다. 비록 내가 신학자가 아니더라도, 내가 비록 목사가 아니라도 나에게 역사하신 예수님, 나에게 임재하시는 부활 예수를 먼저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증언합시다. 그리고 또 믿지 않는 이들에게 증언합시다. 그러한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삶을 체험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